안 들어오잖아요. 그죠? 얘가 붙어야 불이 들어와요.
음,
근데 얘를 물속에다 넣어보면 안 들어오죠.
안 들어오죠. 네.
그럼 얘가 이제 불이 들어오려고 그러면 뭔가 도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불이 흐르게 하는 어떤 매개체가 있어야 돼.
음, 네, 네.
그죠? 그게 전해질이라고 그래요. 이게 소금이에요.
음, 소금.
자, 여기다가 그냥
네. 오, 조금만 넣는데도 더 넣어.
자, 소금을 이제 더 넣으면
네.
바퀴가 밝아지죠, 훨씬.
예, 예, 예. 이 원리가,
이거 우리 몸은 마이너스 플러스 전류가 흘러요.
네.
근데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전해질이라고.
전해질.
예.
네.
전해질은 어디에 제일 많냐면 소금에 제일 많아요.
아하, 전해질은
그래서 심장을 다른 말로 우리가 표현할 때 뭐라고 그래? 염통이라는 말 많이 들어요.
염통. 그렇죠.
염통.
네, 들어봤어요.
네?
네.
휘발유차에 휘발유가 없으면 차가 고장난 게 아니야. 못 가요, 그건.
못 가죠. 네.
우리 몸은 심장에 염이 부족해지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음, 우리가 병이 생기는 것도 다 이거 원리죠.
왜?
네.
그러니까 염이 부족하니까 괴사가 오고, 염이 부족하니까 소화가 안 되고.
네. 무릎 관절도?
응.
네.
그 염이잖아요. 염증이잖아요. 염증.
암도?
예.
네. 암도. 결국은 소금이 부족해서 병이 다 생겼네요.
예. 소금은 사람이 만든 게 하나님이 창조해 놓은 거예요.
음,
예? 그리고 그걸 태풍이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뭐를 하는 거예요? 바닷물을 육지에다 날라서 우리가 먹는 모든 과일이나 야채에도 염도를 유지하는 비밀이에요.
음, 음. 가을 돼서 태풍이 오면은 피해는 많지만 하나님의 그 큰 뜻에서는 대단한 뜻이 있네요.
네? 하나님은 그게 중요하잖아요.
네.
하나님의 자녀들의 생명을 살리는 게 목적이에요.
예, 더 많은 사람들 살리기 위해서.
그건 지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생명은 죽으면 끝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저염을 이제 너무 심하게 하면 태풍도 갈수록 세져요.
음.
네?
어, 어.
염도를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근데 사람들은 염도 먹으면요, 소금 먹으면 큰일 나는 줄 알고 병원에서 못 먹게 한다고 그러고 안 먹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여름에 왜 탈진해가지고 병원에 실려가면 뭐 줘요?
예. 링게로.
링거만 주잖아요. 이게 소금이잖아요.
네. 네.
아, 소금.